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오늘도 코스닥 시장 음봉으로 장을 마쳤고요. 삼 일 연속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다라는 거, 그리고 좀 조정이 필요한 시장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매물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상대적으로 코스피, 예, 거래소 시장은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요즘 기관 외국인들이 어, 코스, 코스닥을 팔고 코스피로 사는, 예, 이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코스닥 시장이 좀 약한 모습을 보였고요. 오늘 이차전지가 일부 반등이 좀 나왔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섹터, 그 밖에 많은 섹터들이 좀 하락을 보이는, 예, 그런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거의 뭐 프로그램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일부 좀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랜만에 이차전지가 반등이 나왔는데 뭐 반등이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예, 소폭 나왔죠. 하지만 이제 정부에서 예, 계속해서 어, 좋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까지 내연차 판매를 제한할 수도 있다라고 검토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유럽이 그렇게 하잖아요. 유럽이 내연기관을 어, 삼십, 원래 삼십 년인데 좀 연장돼 갖고 삼십오 년부터는 내연차 판매를 제한하겠다라는 건데, 우리나라도 지금 환경부에서 예, 요 얘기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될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보조금을 주면서 내연기관보다는 수소차나 전기차로 간다라고 하면 전기차 섹터들이 상당히 오랜 시간 고통을 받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뭐 올해는 몰라도 한 내년부터는 좀 더, 예, 풀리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예, 오늘 수급을 잠깐 살펴볼 건데, 외국인은 아주 오전에 매도했어요. 코스닥 시장에서 막판에 매수로 전환을 했고, 어, 오늘 특이사항은 기관입니다. 기관이 계속해서 요즘에 코스닥 시장을 많이 매도하고 있는데, 특히 오늘 눈에 띈 거는 바로 사모펀드입니다. 사모펀드가 코스닥 시장에서 어제 오늘 대량 매도가 나왔고, 특히 예, 웬만큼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하지 않거든요. 사모펀드가 오늘 천삼백억의 순매수를 보였어요. 도대체 이거는 무슨 변화냐? 예, 요거를 제가 오늘 살펴봤더니, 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어떤 종목을 특정하게 많이 매수하면서 수급적으로 이렇게 변화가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연기금도 예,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고, 예, 투신이나 기타 예, 법인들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 사모펀드가 주범이었다. 예, 바이오라든가 여러 종목들을 매도하면서 예, 특정 종목을 매수했는데 그 종목이 바로 예, 나오죠. 네이버입니다. 오늘 네이버가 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 보다시피 두나무, 두나무를 계열사에 편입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기관들이 대량 매수를 했는데 오늘만 삼천삼백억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산 세력이 누굽니까? 바로 사모펀드죠. 예, 천삼백억을 샀어요. 아까 얼마 샀다고요? 예, 사모펀드 천삼백억이니까 이 코스닥에 있는 것들 싹 다 팔고 거의 다 뭐 네이버로 샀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 이상하게, 예, 물론 뭐 제약바이오가 그동안 좀 올랐다라는 것도 마찬, 맞, 맞는데 좀 이상하게끔 자꾸 많이 떨어지는 이유가 바로 사모펀드의, 예, 어떤 급한 매도, 그래서 네이버를 사기 위한 사모펀드의 매도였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연기금도 투신도 네, 엄청나게 네이버 주식을 매수하면서 좀 시장에 큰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예, 두나무. 업비트는 아시겠지만 예, 코인 거래소죠. 예, 두나무가 코인 거래소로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 네이버 파이낸셜이 전략적으로 주식 교환을 해서 어, 계열사로 편입하겠다는 전망이 단독 기사로 나왔어요. 동아일보에서. 요것 때문에 이제 장중에 급등이 나왔는데 일단은 어, 네이버 쪽에서는 네, 풍문에 대한 이제 확정은 아니고 미확정이다. 결국에는 음, 언급을 하고 있다. 포함한 다양한 협-, 협력을 논의 중에 있으나 아직까지 확정된 바는 없다. 한 달 있다가 다시 한번 예고하겠다. 물론 이제 거부한 건 아니죠. 예, 진행 중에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어, 오후에 엄청나게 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주 현황을 보면 좀 희한합니다. 예, 국민연금공단이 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블랙록, 예, 앞으로 뭐 우리나라에 뭐 삼 조에서 뭐 오 조 정도 단기간에 투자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벌써 예, 블랙록이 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자사주 사 점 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 자사주 가지고 두나무랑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사주를 활용해서 예, 좀 두나무를 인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예, 그러면은 예, 네이버 파이낸셜 주주와 예, 두나무 주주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네이버가 예, 일 등으로 가지고 있고, 네, 대우, 미래에셋 대우가 가지고 있고요. 사 퍼센트 정도. 두나무는 송치형 대표가 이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김형년 이십일 퍼센트. 거기엔 우리가 알고 있는 카카오나 뭐 우리기술투자, 하나투자증권. 근데 오늘 특이하게 우리기술투자하고 하나증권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두나무 입장에서는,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좀, 예, 떨어지는, 좀 안 좋게 반영을 한 것 같고, 네이버는 뭐 상당히 호재로 작용했을 정도로 나름대로 뭐 빨리 분석을 했겠죠. 그러니까 예, 있는 주식 싹 다 팔고 예, 사모펀드가 거의 몰빵하듯이 네이버를 매수했습니다. 예, 어떻게 될지 예, 좀 더 봐야 되겠지만 한 달 안에 확정 공시가 나올 거예요. 한 달 안에. 그러면 어떻게 뭐 비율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겠죠. 근데 뭐 대체적으로 자사주를 이용한 교환 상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두나무 주주 입장에서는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가 않은데 어떻게 될지 저도 좀 궁금합니다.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자사주를 교환을 통해서 하겠다 뭐 이런 건데, 예, 나중에 좀 정확하게 나오면 예, 말씀드리고, 일단 사모펀드가 이 네이버를 예, 거의 뭐 쓸어 담듯이 샀다라는 거, 요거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생각보다 오늘 많이 빠졌어요. 뭐 사모펀드 물론 매도도 있지만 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에이비엘 바이오, 리가켐 다 사모펀드가 매도가 나오면서 그 밖에 많은 종목들 사모펀드 매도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수를 좀 눌렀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알테오젠의 매도는 지금 지속되고 있어요. 외국인 기관의 매도가 계속되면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개인이 꾸준히 이 물량을 가져가고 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알테오젠의 수급이 바뀌려면 개인이 매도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는 수급으로 바뀌어야 이게 좀 탄력을 좀 받을 겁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수급 때문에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수급이 어 좀 조정받았다고 해서 뭐 어떻게 이 회사의 성장성이 뭐 문제가 생겼거나 아니면 앞으로 나올 어떤 재료들의 문제가 생겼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니에요. 그냥 수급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단타 치는 사람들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종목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예, 하지만 예, 여기 조정 어느 정도 거치면 곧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연말 연초까지 지속될 수 있다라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손바닥 뒤집기 하듯이 이렇게 언제든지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머크의 그 로버트 데이비스 씨이오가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뭐 키트루다 에스씨 승인이 됐고 뭐 얘기가 나왔는데, 일단은 뭐 비판자들이 이번 출시가 되면서 특허 연장을 초래해 가지고 약값을 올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우려는 예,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왜냐하면 가격은 아이브이와 동등하게 책정될 계획이다라고 미리 밝혔어요. 그리고 이 약물의 채택을 촉진하기 위한 거, 이 약물의 채택이 뭡니까? 예, 에스씨, 예, 에스씨 채택을 촉진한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에스씨 전환율을 빠르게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가격은 효과는 훨씬 더 좋고 투약의 편의성이 좋은데 어, 아이브이하고 가격이 똑같다라고 하면 누가 할, 누가 그 네 시간 다섯 시간씩 그 주사를 맞겠습니까? 당연히 에스씨로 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시간보다 더 빠르게 전환이 되지 않을까. 예, 시밀러 나오려면 여러 가지 특허 문제라든가 걸면 이십구 년에서 삼십 년 정도 돼야, 예, 아직 멀었어요. 최소 사, 오 년 정도 시간이 있거든요. 요 시간에 전환을 얼마나 빨리 할 거냐인데, 보세요. 아이브이하고 동역, 동일하게, 예, 동일한 가격을 한다라고 하면, 예, 똑같은 값에 뭐하러 그 아이브이를 맞겠습니까? 다 에스씨로 하겠죠. 그죠? 그래서 생각보다 전환율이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고 머크 씨이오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유비에스에서 얘기했던 전환율이 낮을 것이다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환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아이브이로 너 여섯 시간 주사 맞을래? 주사를 계속 몇 시간마다 뽑아서 다시 꽂고 뽑아서 다시 꽂고 할래? 아니면 똑같은 값인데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맞는 거야. 그리고 너가 늘 수도 있어 라고 하면, 예, 여기 꼭 병원에 안 와도 돼. 예, 이러면 어떤 거 할까요? 환자가 당연히 에스씨로 가겠죠. 같은 가격인데 뭐하러 이 주, 주사를 예, 맞아가지고 그 멀리, 미국은 땅덩이도 넓잖아요. 멀리 몇 시간씩 차 타고 와가지고 어? 다섯 시간 네 시간씩 주사를 맞고, 예, 그럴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병원 입장에서도 어제 말씀드렸죠. 병원 입장에서도 물론 환자 들어와가지고 있는 거지만 환자가 이렇게 병원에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게, 이게, 이게 뭐랄까 전환율, 예, 이런 것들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맞고 빨리 가고 또 맞고 빨리 오고 이러면은 많이 몰려와도 그냥 금방 갈 수가 있, 있으니까 병원 입장에서도 에스씨를 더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가격이 똑같아요. 그죠? 가격이 똑같으면 당연히 편의성이라든가 효과도 일부 조금 더 좋거든요. 그러면은 당연히 키트루다 에스씨를 맞겠죠. 예. 제 생각엔 전환율이 예, 생각보다 예, 빨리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물론 이제 아이브이로만 맞아야 되는 사람도 있겠죠. 예, 그런 것까지 감안해도 최소 뭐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는 금방 예, 전환되지 않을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뭐 유비에스 레포트에 빠졌다? 이거는 사실 좀 핑계인 것 같고, 그동안 좀 올랐고 좀 조정을 받아서 누르는, 좀 인위적으로 누르는 그런 그림이 아닌가, 예, 이렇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으로의 나올 호재들이 어마무시하거든요. 예, 거래소 이전이라든가 추가 기술 수출이라든가 또 내년에 또 엔허투 임상 데이터 나오고 또 에스씨 전환에 대한 또 데이터 나오고 추가 기술 수출, 에이디씨 뭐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들, 예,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눌러서 싼 값에 상환을 해야 되거든요. 뻔히 알고 있습니다. 이거 눌러서 얼마나 더 누르겠어요. 재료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래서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은 회사에서 얘기하는 거래소 이전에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이 계획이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는 언제든지 이렇게 짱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즘 흔들렸다고 너무 걱정하고 예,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주식입니다. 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최소 일 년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이 증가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 절대 주식으로 떨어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계속 증가하고 아무리 뭐 선반영된다고 해도 그만큼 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영업이익 숫자 발표할 때마다 올라갈 건데, 그죠? 예, 소위 말해서 방송이든 뭐 전문가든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모멘텀 플레이라고 해서 주가만 보고 사는 거죠. 예, 반도체 올라간다 그러면 반도체 샀다가 예, 막 올라갈 때 사는 거예요. 올라갈 때 사가지고 더 올라가면 야, 내가 얼마에 추천했지? 예, 요거, 요거잖아요. 빠지면 어떡할 겁니까? 이런 거는 전혀 얘기하지 않죠. 그죠? 막 올라간 거 추천했는데 더 올라갔어. 자, 보셨죠? 얼마에 추천드렸습니다. 이거죠. 예, 이게, 이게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방송이든 모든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다 똑같은 거. 예, 모멘, 모멘텀 플레이, 주가 플레이. 그냥 주식은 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주가만 보고 매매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수익을 낼 수가 있겠습니까? 예. 주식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투기보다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왜 투자가 되냐면 저희가 엘엔씨 바이오를 뭐 사가지고 바로 올라간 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서 꾸준하게 매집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익이 나고, 예, 그래서 여기서 한번 팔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머지 이제 반반씩 팔았으니까 나머지 한 사분의 일 남았거든요. 요거는 예, 여기 깨지면 매도하시라고, 그리고 나머지는 안 깨지면 갖고 있어라. 예, 이게 만약에 어, 전환율 올라가면 뭐 십만 원도 갈 수 있는 주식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 모멘텀 플레이로 한다라고 하면 그 대부분의 그 플레이어들은 막 올라갈 때 사가지고 자 보셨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요 정도 자리에서 매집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안 움직이니까. 여기서 뭐 하면 뭐 움직입니까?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예, 이렇게 되다가 더 떨어지잖아요. 그죠? 또 많아요. 메지온 한번 볼까요? 메지온. 예. 메지온도 마찬가지 비슷하잖아요. 여기서부터 계속 제가 또 매집을 했잖아요. 그리고 예, 올라가서 절반 팔고 여기 오십 퍼센트 팔았죠. 예, 오십 퍼센트 팔고 좀 또 나머지는 가지고 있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예, 여기 있네요. 예, 이십삼 일 날 메지온 오십 퍼센트 매도, 예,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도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돼요, 수익률이. 그죠? 이런 것들, 예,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 투자가 되는 거지, 막 올라가는 거 쫓아가가지고 수익 날 것 같으면 누구나 다 떼돈 벌죠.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에 여러분들이 현혹되, 현혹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 왜 제가 이거를 알테오젠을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거의 일 년 넘게 끌고 오냐면, 이만한 회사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이런, 이런 회사가 없습니다. 이렇게 크게 성장하는 글로벌 기업이 없어요. 예, 최초 매수가 십구만 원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뭐 조정받으면 또 사고, 예, 이렇게 가는 거죠.
이거를 왜 여러분들께 이렇게 끌고 가냐면 이런 경험이 있으셔야 돼요. 최소한 주식을 뭐 육 개월, 일 년 끌고 가서 수익을 내고, 예, 이런 거 경험을 해 보셔야 주식으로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예, 그리고 단타 치는 버릇 이런 것들 다 없앤단 말이에요. 그래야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돈을, 예, 크게 버는, 예, 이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예, 만, 맨 처음에 저 시작할 때 오셔가지고 막 그냥 왜 종목 추천을 뭐 이런 걸 했냐 저런 걸 했냐 했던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나중에 다 바뀌었습니다. 예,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다 바뀌었어요. 예, 다 수, 크게 수익을 내고 있고, 이제 에이치엘비부터 시작해서 예, 계속 수익을 크게 냈잖아요. 그래서 예, 주식은 예, 투기가 아니라 예, 그냥 막가파가 아니라 예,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기업을 사야 되고, 뭐 기업이 성장하면 내비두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성장의 열매를 끝까지 예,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죠? 무조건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이차전지 꼭대기 물려가지고 갖고 있다고 해서 그게 장기 투자가 되는 게 아니고, 수익이 났는데 그거를 가지고 가서 끝까지 수익을 내서 그 수익을 배가 되고, 예, 이렇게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수익이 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말이 길어졌는데, 예, 뭐 이거는 예, 신한의 그 엄민영 애널이 거 가져왔습니다. 예. 다이치산교의 그 엔허투 에이디씨 약물이 내년 일 분기에 유방암 일 차 치료제로 최초로 승인된다고 합니다. 예, 새로운 항암 치료제가 되는 거예요. 엔허투가. 그러면서 알테오젠하고 역시 에스씨 제형을 개발하고 있다라는 거고, 역시 뭐 투약이나 유효성, 시장의 그 입지를 견고히 하기 위해서 내년 상반기 데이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것 되면 역시 추가 계약도 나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머크도 처음에 계약했다가 추가 계약했잖아요. 그죠? 예, 알테오젠 대표님이 뭐 전 세계 절반의 에이디씨 기업이 우리랑 계약할 것이다. 예, 본보기로 엔허투가 예, 성공을 하게 되면 예, 나머지 절반의 에이디씨 업체들은 다 여기랑 계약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엔허투가 일 차 치료제 진입은 에이디씨 시장에 중요한 예, 의미를 가진다. 기존의 그 키트루다라는 예, 그 항암제에서 에이디씨 시장이 든-, 새롭게 진출되는 거예요. 예, 에이디씨는 아시겠지만 예, 암세포만 공격하는 그런 타겟을 가진 치료제입니다. 새로운 치료제가 여기 등극하는 거고, 또 암을 잡는 새로운 치료제는 이제 이중항체, 여러 가지 항체를 같이 해서 하는 이중항체도 역시 암을 공격하고 있는 차세대 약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이중항체도 누구랑 하느냐? 당연히 알테오젠. 그래서 처음부터 에이디씨는 처음부터 에스씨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중항체도 분명히 바로 에스씨로 시작을 할 거예요. 어차피 에스씨로 가니까 이런 것들이 차례차례 시간을 갖고, 예, 이 회사랑 계약을 할 수밖에 없고, 이 계약에 따른 로열티, 판매 뭐 기술료 이런 것들이 계속 들어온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회사의 가치가 이런 정도에서 우리 한 번도 이런 걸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애널들도 사실 얼마가 적정가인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이런 기업이 탄생한 적이 없었거든요. 맨날 뭐 기술 수출만 하면 올라가고, 옛날에 한미약품이 그랬었죠. 예. 그런 정도예요. 한 번도 경험을 못 해봤어요, 한미약품이. 그러다가 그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그 다음에 물론 반란돼서 죽었지만, 근데 알테오젠은 실제로, 실제로 지금 계속 진행 중이고 영업이익이 증가되고 늘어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게 단기간에 이벤트였으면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는데 계속해서 지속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천사십 년까지는 지금부터 이천사십 년, 십오 년 이상의 그런 성장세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기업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단타 치는 사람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주식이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예, 요거 이제 그 생애주기 적자라고 나와 있는데 참 요게 참 중요해요. 보시면은 이십팔 세 넘어서부터 이제 흑자 전환을 해서 피크가 마흔다섯에 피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점차 소득이 줄면서 육십 대까지가 되고, 그 다음부터 육십일 세부터는 적자 전환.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백 세 시대잖아요. 육십 세부터 뭐 팔십 세에 죽으면 다행인데, 예, 요즘에는 뭐 구십 세 더 가서는 백 세까지 산단 말이에요. 그럼 이 나머지 기간 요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적자가 계속 늘어나는데, 이렇게. 그죠? 이거, 이거 벌어가지고는 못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의 결론은 뭐냐? 예, 정확한 올바른 투자를 하시는 분이, 예, 자산이 같이 이렇게 늘어나면은 자기가 이 적자가 나도 이거 메꿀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 투자를 하셔야 된다. 주식을 투기로 목적으로 막 올라간 거 쫓아서 가지고 먹었다고 좋아하지 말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고 앞으로 어떤 예, 가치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올라갈지를 좀 공부해 가지고 이렇게 가져가서 열매를 따먹고, 또 이런 주식도 사서 또 열매를 따먹고, 예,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뭐 일 년, 이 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죽을 때까지 가는 겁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죠. 소통방에 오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예, 제가 증권사에서, 예, 그렇게 돈을 이런 식으로 벌어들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런 걸 제가 잘한단 말이에요. 예, 저는 나, 평생 남한테, 예, 돈 벌어주는 게 제 직업이었습니다. 예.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 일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 투기로, 예, 주식 투자를 해서 내가 좀 먹겠다 하시는 분은 저는, 예, 오래 못 갑니다. 예, 근데 투자를 해서 이 열매를 따먹겠다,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예, 결국에는 이 넘어서 같이 자산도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노후 대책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뭐 알테오젠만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알테오젠만 갖고 있는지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메지온도 수익이 좀 많이 났고요. 그 밖에 다른 바이오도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수익 나고 있어요. 예, 뭐 십 퍼센트짜리는 뭐 말도 안 하잖아요, 저는. 예, 그죠? 근데 십 퍼센트만 먹으면 이거 어떻게 되느냐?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예? 손이 근질근질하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주식을 도대체 뭐 하는 회사인지도 모르고 시세만 보고 사니까, 예? 십 퍼센트만 먹으면 웬 떡이냐. 홀라당 팔면은 내가 아 옛날에 만 원에 샀었는데 뭐 삼만 원 가 있고 이거잖아요. 많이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무슨 돈을 벌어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예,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특히 주식으로 성공하실 수가 없어요. 늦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성공합니다. 예, 이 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틀림없이 다 성공시켜 드릴 수 있어요. 예, 제가 이게 지금 몇 년 됐나요? 이 년 넘었나요? 예, 하여튼 말씀드리고 있지만, 예, 저, 저 과거에 저 증권사 다닐 때 고객이 보통 십 년, 십오 년, 예, 이상 다 같이 갔던, 예, 그런 경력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왜 이렇게 오래 저, 저 같이 하겠어요? 장이 물론 어렵죠. 막 빠졌다가 올랐다가 뭐 난리 날 거 아닙니까? 그래도 제가 수익을 결국에는 꾸준히 내니까, 예, 연평균을 해서 꾸준히 내고 아파트도 사드리고 제주도 땅도 사드리고 자녀분 결혼도 시켜드리고, 예, 많은, 예, 그렇게 왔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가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그냥 그냥 그대로. 이게 사실 증권사에서 그, 그런 서비스를 받으려면 자산이 최소 오억에서 십억 정도는 돼야 돼요. 그래야 좀 쳐다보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들고 가가지고 누가 쳐다봅니까? 안 쳐다봐요. 아는 척도 안 해요. 저도 상당히 고액들 위주로 많이 해가지고, 예, 그런 분들하고 오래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좀 저렴한 가격에 정말 브이아이피 서비스를 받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신경은 제가 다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예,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순간 혼자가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든, 예, 그 손실이 났다. 그럼 어떻게든 만회하려고 이 종목 저 종목 뭐 정보로 여의도 정보 찾아가지고 하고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내드릴 수 있어요. 여태까지 그래 왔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를 끝까지 믿고 따라오시면 어떻게 됩니까? 예, 자산이 이렇게 크게, 예, 해마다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신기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